야, 저번 주에 뭐 미션을 하고 어쩌고 했더니 그냥 막 뛰어오고 난리도 아니더니 오늘은 그냥 천천히 오대. 그냥 천천히 걸어오더라고. 처음 늦었어. 아, 자랑이네. <laughs> 자, 뭐 늦는 게 당당해요, 그냥. 아, 나 잠깐 내가 당황했네. 아, 자, 합시다. 예. 누구 왔어요? 네. 아니야. 지나가신 거야. 자,
안녕. 어, 나 나오는 거 아니야?
자, 합시다. 저번 시간에 부분적분법, 이제 정적분 가지고 하는 게 치환적분법, 치환적분법의 정적분 이제 했거든요. 오늘 이제 부분적분법 해야 돼요. 해야 되고, 뭐, 얘는 내용이 없어요. 정적분의 부분적분. 왜냐면 우리가 부분적분 공부하면서 거기다가 범위만 딱 넣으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자, 써볼게요. 자, fx에다가 g'x를 갖다가 적분해라. 즉 곱하기 꼴 적분해라. 그럼 어떻게 했어? 그냥 적분 이렇게 했죠? 그리고 마이너스의 integral 얼마서부터? 미분 적분 해가지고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이게 부분 적분의 부정적분이었죠. 됐어요? 그래서 그적, 미적, 그냥 적분, 미분, 적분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함수는 뭐 로다 3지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정적분은 어떻게 되겠어요? 윗끝과 아래끝이 들어오겠죠? 윗끝 아래끝 넣어주시면 돼요. 자, 얘 적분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윗끝 아래끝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여기도 윗끝 아래끝 넣어주시면 돼요. 예, 요게 다예요. 그래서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어떨 때는 <clears throat> 그냥 부정적분으로 싹 다 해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값 딱딱 넣으셔도 되고요. 어떨 때는 그냥 이대로 차례대로 좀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 그 저번 시간에 부분적분법 배울 때 마지막에 배웠던 게 이렇게 넘겨가지고 같다라고 놓고 넘겨가지고 나눠가지고 구했던 거 있죠? 계수 나눠가지고 구했던 거. 왜냐면 그 지수함수하고 삼각함수 같이 나오면 빙글빙글 계속 도니까 마지막에 넘겨가지고 딱 계수 나눴던 거 있거든요. 걔네들 같은 거 해결할 때는 뭐 한 번에 계산하고 숫자를 넣겠다 이런 구조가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이 구조를 좀 정확하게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뭐 빠르게 가고 이런 거보다 정확하게 좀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거. 자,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문제. 끝이에요. 이 범위 들어가면 끝이야. 하면 돼. 알지? 자, 할게. 로다 3지. 그죠? 그래서 다 지 했으니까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갑니다. 자, 그냥, 그죠? 그냥 적분.
됐죠? 차분히 써주셔야 돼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미분, 그죠? 1 있죠? 적분 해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1 넣으니까 2죠? 2가 되고요. 0 넣으니까 1이죠? 이렇게 됩니다. 0 넣으면 0 아니에요, 이제. 알겠죠? 0 넣으면 0이라고 그냥 무조건 생각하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그냥 적분하면 똑같으니까 1 넣읍시다. 자, 1 넣으니까 1 넣고 0 넣고 이렇게 되면 이게 답이 되겠네요. 자, 됐어요. 그냥 적분, 미분, 미분했으니까 1 된 거야. 적분, 이렇게. 됐죠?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자, 다음 몇 문제 봅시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또 낯설어 하고 있거든요. 지금 표정들이, 저게 뭐였지? 뭐 약간 이런 표정들인데, 로다 삼지로 두고요. 아, 한번 더 정리. 표정들이 안 좋으니까. 로다 삼지 해서, 로그함수, 다항함수, 삼각함수, 지수함수 해가지고 차례 순서 나오는 순서대로 앞에 거 뒤에 거 주자. 이렇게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 그적, 미적 해가지고 어떻게 했다? 그냥 적분, 미분, 적분 이렇게 하자. 오케이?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자, 요거였죠. 자, 한번 더 할게요. 자, 갑니다. 그러면 로다. 그지? 자리 바꿔야 되겠다. 그지? 자, 자리 바꿔서 자, 1부터 2까지 자, lnx라고 두고 x세제곱 두자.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그냥 적분 됐죠? 이렇게 되고 1부터 2까지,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 미분, 적분 이렇게 하니까 4제곱 해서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 2 넣으시면 되겠죠? 자, 2 넣으니까 얼마? 1이죠? 곱하기 2, 4분의, 그지? 4분의 1에다가 2의 4제곱 되죠? 1 나오면 0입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다항함수가 되겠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적분하니까 16분의 1의 x의 4제곱이고 요것이 1부터 2까지. 자, 됐어요. 또 넣고 정리하시면 되겠죠? 밑에 자리 많으니까 꼼꼼하게 하시는 겁니다. 알죠? 이거 뭐 빨리 풀고 막 이런 거 없어. 다 열심히 풀어야 돼, 그냥. 알겠지? 열심히 풀면 된다. 자, 다음 9번. 자, 요거 이제 여기 이제 돌아가는 거죠. 빙글빙글빙글빙글. 왜? 지수함수하고 삼각함수 같이 있는 거니까 빙글빙글 돌아간다. 자, 요거 몇 문제 있어? 네 문제 있죠? 네 문제 다 볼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얘 로다 3지 이렇게 있네요. 그죠? 로다 3지. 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0부터 파이까지 코사인 x 놓고 그 다음에 2의 x제곱 놓고 이렇게 놓고 시작합시다. 자, 잘 써야 돼요. 이거는 없어지는 애가 아니죠. 다시 회전될 거예요. 그죠? 자, 갑니다. 그냥 적분 됐죠? 그 다음에 0부터 파이까지 미분 적분. 자, 됐죠? 자, 그럼 파이 넣을까? 파이 넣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에다가 2의 파이 제곱 0 넣으니까 1, 그래서 1. 됐죠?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네요. 그죠? 플러스. 자, 우리 0부터 파이까지 sin x. 잘 푸는 방법은 이거야. 잘 쓰는 거. 잘 쓰는 거. 자, 다음. 그러면 마이너스 2의 파이 제곱. 자, 또 시작. 그냥 적분 마이너스 미분 적분 이렇게 된다. 됐죠? 자, 그럼 이게 뭐다? 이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놈하다. 이렇게 된 거죠? 여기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자? 너 넘어가라. 이렇게 넘긴 거죠? 네, 넘기니까 몇 개입니까? 두 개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써주고요. 자, 여기 씁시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2의 파이 제곱에 마이너스 1이죠? 파이 넣으면 0, 0 넣으면 0. 오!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2분의 1 나누면 되니까 답 있어요? 네, 1번에 있네요. 아, 2번에 있네요. 자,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잘 쓰시는 거예요. 알죠? 오케이. 잘 쓰기만 하면 되겠지. 자, 또. 자, 541번. 아니, 똑같다, 이거는. 하지 말자. 이거 니들이 해봐라. 알겠지? 자, 시간 드릴게요. 풀어보세요, 이제. 아, 이거 지우지 말걸. 아, 진짜. 아, 저 문제 풀라 그러면서 지웠어. 자, 풀어봐요. 아, 지웠으니까 나 그냥 이거 풀게요, 그냥. 그냥 니들은 니들 풀어요. 풀어보고 확인해보면 되죠. 혹시 안 풀리면.